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이번 사고에서 눈에 띄는 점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은 뒷차가 다 책임져야 되는.
명백하게 무과실이 나와야 되는 사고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장슬기입니다. 그 이미 저희 유튜브 영상에서 보셨으면은 교통사고 피해자가 된 경우에 가해자 보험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그 손해배상은 보험사 약관에서 정해놓은 기준과 법원에서 정하는 기준이 다르다는 걸 아실 텐데요. 일실수익이나 위자료 같은 것도 차이가 나지만 보험사 약관에서 정해놓은 기준과 법원 기준으로 계산한 것 중에 가장 큰 금액으로 차이 나는 게 바로 간병비입니다. 이 간병비를 어떻게 청구하는지에 따라서 오억 이상, 뭐 십억 이렇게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으면 간병인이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뭐 뇌출혈이나 척수 손상으로 신체에 마비가 생긴 경우에는 혼자서는 움직임이 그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간병인이 꼭 필요합니다. 마비 말고도 팔, 다리가 골절된 경우나 실명한 경우, 신체의 일부가 절단된 경우, 인지장애가 생긴 경우 등에도 당연히 간병인이 필요하고요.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어, 당연히 간병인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은데 약관에서는 간병비가 지급되는 그 장애의 정도를 매우 세부적으로 정해놔서 만약 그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 것 같으면은 약관을 이유로 간병비를 지급 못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약관에는 스스로 이동이 불가능한 자, 자력으로 식사가 불가능한 자, 소리는 내도 말은 못하는 자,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요건이 정해놔 있어요. 그래서 이동을 할 때 간병인이 반드시 필요한 경우이고 실제로 간병인을 쓰고 있는 상황에서 간병비를 청구해도 이동이 일부 가능하다는 이유로 약관 기준에 따라 간병비를 지급 못 해준다, 이런 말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런 분들 경우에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 신체 감정을 통하면 간병비가 인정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장애 부위가 뭐든 간에 어떤 마비이든 간에 혼자 이동이 조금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불안정한 경우에, 자력으로 식사가 가능해도 뭐 반찬을 집어먹을 수 없거나 많이 다 흘리는 경우, 말은 하는데 의사소통은 안 되는 경우, 뭐 인지능력 저하로 이렇게 상황 판단이 어려운 경우, 이런 등등 그런 경우에는 보험사에서 개호비 지급 기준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들은 경우라도 감정의사가 보고 어, 이 사람의 경우에는 간병인이 필요하다라는 소견을 하면 그 신체 감정 결과에 따라서 법원에서는 간병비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간병인이 인정되는 요건 자체를 봤을 때 법원 신체 감정의사의 기준이 보험사의 약관 기준보다 엄격하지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사에서는 약관에 따라서 간병비 지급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더라도 소송을 통해서는 간병비 청구가 가능한 때가 훨씬 많아요.
이렇게 소송으로 간병비를 청구하면요, 도시일용노임으로 간병비를 계산하게 되거든요. 감정의사가 이 사람에게는 매일 여덟 시간씩 개호인이 필요하다라는 소견을 한 경우에 간병인 한 명이 삼십 일 동안 계속해서 간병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간병비로 계산을 하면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기준으로는 월 사백칠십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걸 일 년으로 계산하면은 오천칠백만 원 정도가 되고 십 년이면 오억 칠천, 이십 년이면 십일억이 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사랑 합의할 때는 간병비 지급 기준에 해당 안 된다고 이렇게 지급 거부됐다고 하더라도 소송을 제기한 경우에는 이 금액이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호인이 필요한 경우는 반드시 소송으로 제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보험사랑 그냥 합의로 끝내게 되면요, 모든 청구를 포기하고 합의하는 그 금액 딱 그것만 받기로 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사정 변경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다시 재청구를 못해요. 근데 소송으로 판결을 받게 되면요, 여명 종료일이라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 감정의사가 이 환자의 경우에는 앞으로 이 정도만 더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여명 종료일을 정해주고 판결문에 그 기간을 명시해서 여명 종료일까지의 개호비와 향후 치료비를 이렇게 판결금으로 받게 되는데요. 요즘은 의학의 발달로 감정의사가 소견한 여명 종료일보다 더 생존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판결을 받은 경우라면 판결문에 이런 여명 종료일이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생존하고 있다는 그런 사정 변경을 이유로 다시 소송을 제기해서 그 당시 신체를 다시 감정하고 간병비랑 향후 치료비를 추가 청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보험사랑 합의로 끝난 경우에는 여명 종료일 등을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그냥 금액을 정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환자가 더 오래 생존할 경우에는 간병비랑 향후 치료비를 다 개인 돈으로 계속해서 충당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난 부담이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개호 사건의 경우에는 이런 이유들 때문에 반드시 소송으로 진행하시길 권유하고요. 소송으로 진행한다고 하여도 화해 권고로 끝내지 않고 반드시 판결을 받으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개호 환자의 경우에 왜 소송으로 진행하여야 하는지를 설명드렸고요. 혹시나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상과 배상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